앞에 보세요.
지금 마음이 두근거려가지고 지금 동생 지금 심장이 벌떡벌떡 하는데 지금.
자, 보시래, 보시래, 보시래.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오늘은 문프로, 자, 문프로님, 조프로님 막 같이 나왔습니다. 자, 나갑니다.
오케이, 가자. 가자. 됐어, 됐어. 스톱.
됐어. 시동 끄요?
꺼버려 이제. 이리 와, 갖고 와. 낚싯대하고. 아니, 이거 와서 채비 같이 해.
찬식아. 자, 이거는 그 앞에다 놔보고, 그 앞에다 그냥 놔. 그리고 그 앞에 저 뚜껑 한번 열어봐라. 너 장갑 놔둔데. 거기 열어보면 배터리가 그 접지가 잘 안 돼서 뭐 좀 이상한가 한번 봐봐. 들어봐. 들어. 위로 들어. 그래. 그 단자에 딱딱 물려 있잖아. 두 개. 플러스 마이너스. 뭐가 잘 물려 있는 것 같아? 어, 그럼 됐어. 어이.
막대치 할 거예요?
아니? 가지.
왜요?
형도 쳐봐라. <laughs>
잘못했죠?
그거 막 물어보지 마라. 당황스럽다. 구명조끼 해야 됩니다. 요 영상에 나올 수 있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구명조끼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
아, 예, 할게요. 걱정 마. 소리 많이 많이 안
알겠습니다.
해. 저, 이해하십시오. 이거 단소리 원래 많은 거 알죠?
우리 요 조프로님 한 번씩 요 경고 안 하면 요 추자도 스타일이라. 찬식아, 본인이 잡은 건 본인이 가져가는 거다. 어? 꺼달라기 없다. 어?
예, 예.
형님 들었지라? 10m 밑에 내려놨는데요. 네?
있네. 왔어 있네. 엄마는. 자, 잔식아. 지금 한 마리 했다. 엄마는 한 마리 물었다.
자식이 아직 채비도 안 했는지 뭐.
엄마는 한 마리 물었다.
<laughs> 아직 채비도 안 했는지 자식이 약 올리지 마쇼.
엄마는 한 마리 물었다.
어쩌 좋다. 완전 좋다.
와, 또 활동도 좋은데?
어?
이렇게 삼켜버렸어. 자, 했습니다, 한 손에.
아, 앉아, 앉아.
얼로 흘러요. 얼로 흘러.
아, 앉으세요. 아, 사장님 앉으세요.
네, 가운데. 가운데.
사장님 오늘 100만원입니다. <laughs> 앉으세요.
가운데.
물이 이상하게 간다.
여기
형님, 물이 뺑뺑 도요. 뺑뺑 돌아. 밖에 민코타가 막 미친년처럼 막 돌아보마.
제일 가자고? 한 번씩 확인해야 돼.
자식아, 들었다 놨다 해봐야 된다.
예.
머리.
바닷가 할까봐.
주문 안 되고 중간에 한번 이렇게 쭉 들어갖고 한번 걸렸는지 안 그러지? 걸렸지.
여기 있잖아. 자식아. 형이 다 여기 의자 째까는 이래나? 됐대.
어허.
아, 다 갖다 놔?
그럼 왜 너 거만 하냐?
하나뿐인지라?
형, 형님 여기 한
형님은 그거 안 줘야지. 내가 얘기했지. 자리도 비켜줬더만. 와, 너만 안냐. <laughs>
아니, 이리 갔다 이리 갔다 할 수는 있지. 아니, 여기 계속 앉아 있으니까.
질투심이라네요.
와, 나 형님
그리고 근데 그 남자도 나이 들면 그 호르몬이 바뀌어가지고
선장이 하는 거는 다 좋아 보이는 막.
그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온답니다.
아,
질투심이 이제.
아, 뭐라도 매듭을 해야
내가 이거 딱 좋아 보이거든. <laughs> 좋아 보이거든. 내가 딱 하니까 또.
야, 한 마리 물었어. 야.
야?
정말 한 마리 물었다. 정말 한 마리 물었다. 예.
자식아, 조수기 떼야 되겠다.
오,
응.
어?
예?
조수기 떼버려.
내가 직접 하니까 딱 물어보네. 아, 진짜.
물이 안 갔게 조수기를 떼야 되겠다.
씨, 도색기는
소리가 있어야 더 잘 가지 않아요?
그지? 그지?
아이고.
사실 내 말이 맞아, 이?
뭐하냐? 거기 잡으러 왔냐? 놀러 왔냐? 소풍 왔냐? 응?
소풍 왔어. <laughs>
소풍 왔어?
예, 소풍 왔어요.
소풍 왔어.
예. 빨리 잘라다. 오, 야, 씨. 오늘. 오, 씨, 놀래라, 씨. 야, 커피도 드려야 돼.
집에 했는지 나는 어찌 안 먹어.
나 한 번밖에 안 했지.
세 번 했지, 항시. 아, 이 선장을 뭘로 보고. 추자 한 바퀴 돌면서 형님 소주를 7병이나 뿌렸어, 내가. <laughs> 각 마을마다.
소주를 뿌리면 안 되지. 막걸리 뿌려야지.
아, 형님.
응?
우리 추자도
용왕님이 옛날 사람이라 시켜 막걸리 좋아하시.
용왕님은 소주 좋아한다 갑니다.
소맥 좋아한다, 소맥.
이게 옆에 있던 게 봐봐. 핀이 탁 잡아줘야 되는데 살 놓으니까 핀이 안 나와. 어? 왔어? 자식이 왔어?
아닌 것 같아.
아니요.
왔어?
또 왔어.
왔어. 찬식이 왔어. 우리 찬식이 한 마리 왔어요. 문 팀장 한 마리 왔습니다.
딱 가져가지? 딱 가져가지? 야, 한번 딱 들었어 놔야 돼.
가만 좀 봐도 있잖아.
옥돔이네. <laughs> 야, 찬식이 가져가.
널채 대리.
찬식이는 가져간다고.
오, 나도 한 마리 잡아보자. 예, 예. 예, 예. 선장한테 얼마 시킨가? 아이고, 내가 미치겠네.
아니, 가르쳐주는 거잖아.
예, 예.
잔소리로 쓰지 말고.
옛날 우리 아버지, 예.
제일 귀찮으면 막 예, 예, 예.
너는 왜 대답을 안 하냐? 그래서 대답 내가 예, 예. 하니까 이제 뭐?
제일 귀찮아 그거 하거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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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는 시끄러운 거라.
하니까 이제 예, 예 좀 그만하라고.
너는 시끄러운 거라.
대답해도 뭐라고, 대답 안 하면 안 한다고 뭐라고. 나 미치겠네. 뜰채 준비하리? 자식아.
빨리빨리 올려.
아니요, 맞아. 고기요. 고기요. 버벅해 하디 내가 봤냐? 뜰채 대리? 계속해, 계속해.
들치가 저쪽으로 가라고.
다시 저로 넘어가.
들치가 너가 저리 가라고, 들치가.
다시 넘어가. 거기서 해.
아니, 뭐야,
땡겨. 또 들어. 이렇게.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야차! 야차!
잘하는데? 5m? 5m로 올리겠습니다. 보여주겠어. 이번에야말로 보여주겠어. 나도 한번 잡아보자.
현이야. 현이야. 저리 가자. 저리 가자.
여기다 됩니까?
그 오빠 내려가면.
이 사람 당신 걸릴까봐 내가 지금 신경 써서 지금 하냐.
아니, 안 걸려도 돼.
걱정하지 마. 낚시해. 괜찮아. 형은 못 낚아도 된다. 자식아, 너만 낚으면 된다. 형은 못 낚아도 된다.
뭐야? 부실이 아니야?
왔어.
이거 해라, 이거.
이거는 바로 감생이지?
우리 이쪽으로도 해라.
이쪽으로 뺀데 고기가 이제 글로 간지.
아니, 우리 해야 이쪽으로 가지, 거기가.
고기를 일로 간지. 고기가 간지 가는 대로 딱 해서 딱 당겨. 아니 아니. 다시 앉아있어, 앉아있어. 낚시해, 낚시해. 고기 있다.
예.
나도 한 마리 잡았다. 아이고. 사장님 감으세요. 다 풀렸습니다. 낚시하시면 됩니다. 내가 딱 안 걸리게 하려고 이쪽으로 딱 던져주고 이렇게 착한 마음을 갖고 있는 선장이 있습니까?
선장들 다 그렇게 해.
아, 그렇게 해요?
방송 나온다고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말하면 말, 영상 켜면 안 켠다고 얘기하고, 말하면 말한다고 뭘 하고. 아이고 우리 조프로님, 아이고 내가 진짜.
아니,
<laughs> 야차
아따, 우리 포인트 그만이네.
야차
혹시 앞에다가 밑밥 보려고 하니까.
깨끗한 거다.
에이그.
왜?
뭐야?
에이그.
맞아? 아니, 뭐야, 장대.
에이그.
장대, 장대.
장대회 맛있어.
아, 좋아. 엄청 좋은 고기야.
장대. 너 조심해라.
장대. 영남이 형 잘 썰어.
알았어, 형님 덕이요. 형님 덕이다고. 나는 항상 이 겸손한 남자 아니요. 미끼는 하나 남았습니다. 이거 들어가고 하나 더 남았습니다, 아직. 이렇게 즐거운 선상 낚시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의 조과는 요 정도입니다. 몇 마리 낚았죠? 몇 마리. <laughs> 몇 마리. 좋습니다. 야차!